반갑습니다. 행복배달원 박부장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저희 즐거운 자동차와 함께 오랜 시간 동행해 가시는 아주 특별한 대표님을 모시게 되었습니다. 즐거운 자동차의 모든 스토리, 또 자서전, 또 여러 책들을 맡아서 출간해 주시는 자서전 전문 출판 추억의 뜰, 우리 멋쟁이 <laughs> 김 대표님이십니다. 네, 새해 들어서 한번 인사 나눠주시죠.
아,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자서전 전문출판사 추억의 뜰의 대표 김경희 작가입니다. 어, 사실 즐거운 자동차는 저희도 한 칠 년 정도의 인연이 있습니다. 이렇게 가끔 만나서 식사도 하는데 오늘은 좀 이천이십일 년도 좀 특별한 만남을 가졌습니다. 저희가 친목을 좀 벗어나서 <laughs> 같이 공동으로 협약을 하고 일을 함께 해보자는 의미로 좀 시간을 가져봤고요. 그래서 같이 사회에 공헌할 수 있는 그런 일을 해보자는 아주 의미심장한 시간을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함께 올해는 일을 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자서전만 전문으로 하는 출판사인데 저희는 부모님 책을 전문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부모님하고 항상 함께 한다고 생각을 하지만은 그분들의 삶에 대해서 사실 모르는 것도 있고 이제 아는 것도 있죠. 근데 기록으로 남겨드렸을 때 그 부모님을 갖고 계시는 그 자부심이 굉장히 커진다는 걸 저희가 일을 하면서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집집마다 진짜 위인전이 아닌 부모님 책 한 권씩 이렇게 책꽂이에 꽂아두는 그런 문화가 형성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우리 부모님 사랑하고 존경하고 존중하는 마음을 그 작은 자서전에 담아서 이렇게 만들어 드렸으면 어떨까. 그래서 가족의 유산으로 남길 수 있는 그런 문화가 또 형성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박 부장님하고 함께 그 일을 열심히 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함께 오늘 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주 이천이십일 년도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즐거운 자동차에 전국 각지에서 많은 고객님들이 오시고 많은 삶의 애환과 기쁨을 나눠주시는데, 듣다 보면은 너무나 감동적인 스토리들이 많아서 흘려보내기는 정말 아까운 이야기들이 있어서 우리 김 대표님께 특별히 부탁을 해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여러분들의 또 고객님들의 많은 스토리를 담아서 또 전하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 해서 MOU 협약을 긴밀하게 맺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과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